오늘은 2025년 9월 14일 181일째 소행성 긍정 다짐. 우리가 원하는 게 많으면 많을수록 속박받게 됩니다. 이루고자 하는 바가 높을수록 우리는 많은 것을 포기해야 합니다. 그리고 물질적으로 너무 만족시켜야 될 것이 많으면은 자유를 박탈당할 수 있습니다. 자유로운 삶을 위해선 너무 욕심 부리지 말고 삽시다. 하지만 어느 정도 이상의 목표와 경지를 이루게 되면은 이 또한 우리에게 자유를 또 줄 수도 있습니다. 무슨 말이냐? 목표를 높게 가지라는 거냐 말라는 거냐? 그건 모르겠습니다. 겸손한 마음으로 소통하고 지금 행복하고 미친 실행력으로 성장!